어, 어제 어, 저녁에 우리 어, 김민수 전사님이 또 말씀 전하셨는데 어, 좀 비참한 한 일가의 몰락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어, 비느하스와 홉니, 바로 엘리의 아들 두 아들이 전쟁에 나갔다가 어, 이제 대패를 당하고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고, 그 소식을 들은 그의 아버지 엘리도 어, 거의 목이 부러져서 죽고, 그리고 어, 그의 아내는 그 소식에 놀라서 아이를 어, 일찍 출산하게 되고, 또 그런 과정에서 또, 어, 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어, 이 낙, 낙심의 목소리를 또 전하게 되어서 한 가문이 완전히 이 계대가 끊겨지는 그런 이야기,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사방으로 흩어져서 이 블레셋의 이 속박 가운데 거하게 되는 뭐 그 이야기를 우리가 어제 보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보면 마치 하나님이 이제는 패배한 것 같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더 이상 어 예전에 그 가나안을 정복했던 그 백성이 아닌 것 같은 생각이 올라오죠. 그런데 오늘 우리는 오 장을 읽으면서 전혀 의외, 뜻밖의 사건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궤, 하나님의 언약궤죠. 언약궤가 블레셋 진영에 들어가서 그 블레셋 진영을 어 하나하나 돌아다니면서 정말 쑥대밭으로 만드는, 마치 하나님의 궤가 전쟁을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이 모습은 도대체 왜 일어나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오늘 한번 그것을 좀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까요? 예, 우리 함께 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일단 블레셋 사람들은 이겼기 때문에 어, 이 상대방 신의 어, 신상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궤를 가지고 갑니다. 뭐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 그 당시에 유행이었던 우상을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언약궤를 들고 가는 것이 이들에겐 당연한 것이었어요. 왜인가? 이 고대에서 이 전쟁이라는 것은 어, 사람과 사람의 전쟁, 민족과 민족 간의 전쟁이라기보다 신과 신의 전쟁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어, 그 이집트에서 나오는 출애굽 과정을 보면서도 여러분 알 수 있는 것처럼 어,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긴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이기신 전쟁이죠. 어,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은 우리의 신과 저 신이 싸워서 결국 우리의 신이 이겼기 때문에 그 신을 이제 포로처럼 끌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궤, 뭐 물론 그건 신상은 아니었지만 그 궤를 끌고 가서 그 궤짝을 지금 다곤 신, 자기들의 신 앞에다 놓고 마치 포로를 다루듯이 그 신을 이제 묶어 놓으려고 한 거죠. 그래서 이것은 두 가지를 노리는 건데, 우리가 얼마나 센가를 사람들에게 나타내고 그것을 통해서 자신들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고, 두 번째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희가 얼마나 나약한지를 가르쳐줘서 더 이상 덤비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었죠. 그런데 이렇게 어, 전례에 따라서 이 여호와의 궤를 포로로 끌고 간 블레셋 사람들 사이에 전혀 뜻밖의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 우리 함께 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사 절입니다. 시작. 그 이튿날 아침 그들이 일, 일찍이 일어나 본즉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이 다곤에 쓰러져 있는 것이죠. 그것도 그냥 쓰러져 있는 게 아니라 첫 번째는 어, 그냥 얼굴을 이렇게 완전히 땅에 박고 있더니, 두 번째는 완전히 얼굴이 끊어지고 머리와 두 손목이 끊어지고 몸통만 남은 뭐 이런 완전한 파괴의 모습이 나타났단 말입니다. 이 다곤이 어떻게 생겼을까 제가 궁금해갖고 예전에 그 홀리랜드 바이, 어, 홀리랜드 뮤지엄인가요? 거의 그 이스라엘 그 박물관에 갔었을 때 보니까 여러 모습이 있는데 이 위는 남, 남자고 아래는 이렇게 물고기처럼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신기하다. 이게 어떻게 되냐 했더니 원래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해양 민족이었거든요. 이제 그래서 해양 민족의 영향과 또 다시 정착해서 농경 생활을 했기 때문에 아마 그게 두 개가 섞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풍요와 다산을 기원하던 그 신이었는데 자신들의 신은 분명히 이겼는데 실상 어, 그 뚜껑을 열어보니까 마치 어, 하나님의 궤, 언약궤 앞에 이 다곤이 절하고 있는 듯한 이런 모습이 되고, 나중엔 그의 능력이라고 할 수 있는 손과 머리가 다 끊어져 있는, 말 그대로 어, 결코 있어서는 안 될 일이 벌어지게 된 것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모습, 이거 어떻게 우리가 해석할 것인가? 단순히 뭐 그냥 지나칠 해프닝으로 볼 것인가? 뭐 이런 생각을 블레셋 사람들이 하게 되는데, 이와 더불어서 일어나는 한 가지의 중대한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함께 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지금 보니까요, 종기와 이 재앙이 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종기의 재앙이 임해서 사람들이 그 종기에 걸리고 심지어는 그 종기가 피부병처럼 번지는 게 아니라 전염병처럼 번져서 그 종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죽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도대체 이 종기가 무엇이었을까? 우리는 알 수가 없지만 한 가지 힌트는 애굽에서도 비슷한 종기가 일어났어요. 이 열 가지 재앙에서. 어, 그때 하나님께서 치신 그 과정이 바로 블레셋에서 똑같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이제 해석이 중요하죠. 아니, 다곤 신상은 저렇게 완전히 무너져 버렸고, 어, 이 백성들 사이에서는 완전히 어, 독, 독한 종기가 돌고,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 이제 사람들이 이 해석을 이렇게 스스로 하게 되는데요. 칠 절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한다. 이유는 뭐냐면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그러니까 이 굳이 어, 지배층이 이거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하거나 해석을 하지 않아도 이미 백성들 사이에서는 이런 얘기가 돌기 시작한 거예요. 야, 우리가 이긴 줄 알았더니 졌네? 다곤이 완전히 지고 그 이스라엘 신이 지금 우리를 재, 재앙과 저주로 내리는 거야. 뭐 이런 얘기가 돌기 시작하면서 술렁술렁이게 되죠. 자, 이런 상황에서 이 블레셋 어, 이 방백, 그러니까 블레셋 리더들은 이걸 해결하고 처리해야 되는데 결국 하는 방법이 뭐였습니까? 이 팔 절에 보는 것이 가드로 옮겨라 라고 얘기합니다. 가드로 옮겨라. 이게 이제 어떤 뜻이냐? 이 당시에 이제 블레셋은 이 도시국가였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다섯 개의 도시가 연합되어 있는 국가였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다섯 개 국가 중에는 아스돗도 있고, 위에 보는 이제 가드라는 곳이 있고, 그리고 그 위에 에그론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 지도에서 그려보면은 이게 어 아스돗이고 가드고 에그론이고 이게 그 역삼각형으로 이렇게 하면서 거의 어 블레셋 그 진영을 다 한 바퀴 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하나님의 궤가, 여호와의 궤가 가드에서 그리고 어, 아니, 아스돗에서 가드로 옮기고 에그론에 옮기면서 블레셋 진영을 한 바퀴 지금 돌면서 그 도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옮겨간 이 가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 함께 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똑같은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더 이상 이것도 해결이 안 된다. 그래서 십 절에 봤더니 에그론이라는 곳에 어, 가지게 됩니다. 그랬더니 에그론이라는 곳에 갔더니 그곳의 백성들이 뭐라고 그럽니까? 아니, 우리를 죽이려고 지금 이걸 갖다 놨냐 이러면서 이제 난리가 나게 되고요. 그래서 이러한 이 여호와의 궤의 여행, 블레셋 진영의 궤의 여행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이 사람들이 생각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 십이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입니다. 시작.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한마디로 하나님이 우리를 치셨다고 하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망하게 하셨다고 하는 이 엄중한 심판의 메시지를 이 사람들이 모두가 듣게 되는 것이죠. 어, 그런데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계속적으로 나타나는 한 가지의 단어가 있어요. 뭐 엄중하였다, 아니면은 굉장히 무거웠다, 이런 단어예요. 이것은 어, 카베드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이야기고요. 이 카베드라는 단어가 어떤 뜻이냐면 영광이라는 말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됩니다. 어, 어제 이가봇이라는 얘기를 한번 기억을 해봅시다. 이가봇이 뭐냐면 어, 이 비느하스와 홉니의 그 아이가 태어나잖아요. 근데 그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줬어요. 그 이가봇의 뜻은 영광이 떠났다는 거예요. 궤가 떠났기 때문에, 언약궤가 떠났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 가문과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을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절망적인 단어가 아이의 이름이 돼버리죠. 그런데 그렇게 떠난 영광이 어디에 가 있습니까? 지금 보니까 가드와 에그론과 아스돗에 가 있어요. 그리고 그곳에 가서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세요. 근데 그 영광은 긍정적인 영광이 아니라 부정적인 영광이었죠. 어떤 영광입니까? 하나님의 궤를 멸시하고 하나님의 궤를 포로로 삼으려 하고 또한 하나님의 궤에 대해서 여러 가지의 압박을 이 가하려고 했던 블레셋 진영을 엄중하게 하시는, 심판하게 하시는 심판의 영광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은 지금 결과적으로 이런 얘기가 되는데, 원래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을 정복하실 때 어떻게 정복하시려고 하셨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가나안을 정복하시려고 하셨어요. 가나안을 정복하시려고 하신 이유는 가나안 속에 있는 죄를 몰아내고 하나님의 의를 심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신 거죠. 그런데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도구가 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그들도 똑같아졌기 때문이에요. 그들도 이스라엘의 이 모습이 가나안의 악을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은 상황이 되었단 말이죠. 그러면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없어요. 그러면 어떡합니까? 하나님이 스스로 싸우기 시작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생각에는 뭐 영광은 다 끝났고 저 끌려간 궤가 뭘 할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그 궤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뭐예요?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이 어떤 신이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인생을 주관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 속에서 블레셋 사람들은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고, 반면에 우리가 내일 읽어본 육 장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무엇을 보았느냐? 마음이 낮아지게 돼요. 그러니까 야, 대단하신 거죠. 우리가 못한 일을 저 궤가 하셨네. 궤가 했네. 하나님은 그런 분이구나. 어, 누구의 얘기처럼 뭐 길가의 돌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영광을 드러내실 수 있고 심지어 나귀의 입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잘해서 이때까지 이렇게 살아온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이때까지 영위할 수 있었다, 삶을. 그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실제적으로 스스로 싸우셔서 스스로 영광을 나타내시고 스스로 만방 가운데 모든 신이 헛것이고 하나님만이 가장 온전한 분이라는 것을 지금 드러내고 있는, 영광을 스스로 나타내고 있는 오늘 이 이야기가 이 전체적인 블레셋에서 일어난 소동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오늘 전체적인 이 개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하나 들었어요. 이제 어떤 생각이냐면, 어, 뭐 좀 엉뚱한 상상일 수 있는데, 이것을 경험을 했으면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능력을 경험을 했고 여호와의 그 신이 얼마나 대단한 신인지를 만일에 그들이 경험을 했다면 단순히 이것을 피할 게 아니라 돌이킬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 단순히 아 이거 야 치워라, 이거 우리가 오니까 이건 무슨 재앙이야, 이렇게 우리가 뭐 피할 게 아니라 오히려 자기가 섬기는 신이 아무것도 아니고 한갓 돌밖에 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깨달을 수도 있는 그러한 계기였단 말이죠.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은 그런 계기를 좋은 계기로 삼기는커녕 오히려 더 망가지는 계기로 삼게 되는 거죠. 비슷한 이야기들이 성경에 나타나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자기의 문둥병을 고치기 위해서 어, 이스라엘로 왔던 나아만이라는 사람은 그 문둥병을 고치고 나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나서 무엇을 보았습니까? 하나님이 참신이라는 것을 깨닫고 적국의 장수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경배를 하고 하나님을 믿게 되죠. 이러한 일들이 나타나는데 반면에 보기는 보아도 전혀 깨닫지 못하는, 그리고 그것을 듣기는 들어도 전혀 어, 개, 어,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마음을 갖지 못하는 이러한 답답한 일이 벌어질 수 있다. 어, 과연 이러한 답답한 일이 블레셋 사람들에게만 있을 것인가? 저는 우리에게도 그러한 모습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거죠. 때로는 우리가 잘못을 해서 하나님 앞에 얻어맞을 수도 있어요. 그죠? 얻어맞을 수도 있고, 뭐 목사는 안 그렇습니까? 실수해서 하나님 마음을 정말 분노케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의 삶의 많은 부분을 앗아가실 수도 있고 또한 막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자리, 심판의 매가 나타나는 자리에서 우리가 겸손함과 낮아짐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다스려서 은혜 가운데로 이끌어가는 그러한 계기가 될 것인데, 반대로 그러한 모습에 마음이 강팍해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하나님을 멀리하고 떠나보낼 수 있는 이 블레셋 사람들의 실수를 갖게 되는 거죠. 결국 은혜가 될 수 있는 것을 지금 완전한 어, 이 심판과 완전한 멸망의 계기를 삼게 된 이 어리석음을 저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찾게 됩니다. 어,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제 마음이 어, 좀 이렇게 아이와 같아야 될 부분이 있다. 애처럼 뭐 유치하게 굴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어, 좀 아이는 그냥 듣는 대로 듣잖아요. 보는 대로 보잖아요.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보는 대로 보고 듣는 대로 듣는 그 마음. 우리 집 예지가 이제 엄마하고 자주 막 툭탁툭탁 싸우죠. 근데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 막 바로 전까지 막 그렇게 막 서로 막 정말 싸우고 예지는 막 못되게 하고 막 그런데 좀 지나고 나면은 한 뭐 한 시간 지나면 엄마 죄송해요. 그리고 막 또 웃고 그래요. 또 저 집단은 도대체 어떤 집단인가 <laughs> 지금 하는데 또 한편으로는 제가 생각이 드는 게, 야, 저러니까 이 모녀구나. 저러니까 모녀구나. 금방 돌이키죠. 금방 돌이키고 금방 그 관계를 회복하고, 어, 우리가 블레셋의 모습을 통해서 반면교사를 삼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의 이러한 이 낮아진 마음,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온전히 내려놓는 마음을 우리가 회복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은혜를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누리시고 이 영광 가운데 나아가시는 오늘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